1차원으로 해 다섯 대 집에 가서
일단 이번 준비부터 너무 완벽해가지고 이번에 마인드도 다시 바꾸고 멘탈도 한번 혼자 생각해서 정리해서 시합에 임하니까 확실히 시합이 더 잘 될 것만 같고 이길 줄 알았어요. 이겨서 기분은 좋은데 당연한 결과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즐기고 내일부터 다시 운동을 빡세게 하겠습니다. 하나도 위협이 되지 않았어요. 왜냐면은 제가 그동안 레슬링 주짓수를 못하기도 했고 거의 2달 동안 레슬링 주짓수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백 잡혔을 때나 누웠을 때 저희 팀 동료 정우, 관장님, 현빈이, 호준이 형 이런 사람들보다 힘이 약할 거라고 생각했고 경기에서 약하게 느껴졌고 그래서 쉽게 빠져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. 플라이급에서 빠따 제가 제일 센 것 같기 때문에 기대하십시오. 상승에 박현빈이 있다면, 라이트급 박현빈이 있다면 상승 플라이급에 이재훈이 있다. 딱 기다려 이 새끼들아.
파이터백에서 몸을 좀 풀고 와서 이긴 거 아닙니까?
아, 맞습니다.
그죠?
네, 파이터백. 저 파이터백이 아니었으면은 여기 못 이겼어요.
예. 아, 못 이겼지.
파이터백에 나와가지고 부족한 거 보완하고 그래서 이겼죠 뭐.
예. 예. 몸풀기에는 파이터백이 최고다.
아, 몸풀기엔 파이터백이 최고죠.
예. 아무튼 승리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